네, 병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사람들이 새 달력을 넘기면서 가장 먼저 살펴보는 것이 바로 공휴일 개수일 텐데요. 과연 올해는 며칠이나 쉴 수 있는지 김종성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올해 공휴일은 총 육십육 일, 설과 추석 연휴가 주말과 이어져 있어 두 명절에 각각 오 일까지 쉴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새해 첫날인 오늘은 금요일, 주말까지 푹 쉬면서 한 해를 활기차게 구상할 수 있습니다. 이월에는 예년보다 이른 설 연휴가 있습니다. 월요일인 이월 팔일이 설날이기 때문에 수요일인 십일이 대체 휴일, 총 닷새를 쉬게 됩니다. 삼월은 삼일절만 공휴일이고 사월엔 십삼일 수요일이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일이어서 임시 공휴일이 됐습니다. 가정의 달인 오월은 아쉬움이 남는 달입니다. 근로자의 날인 일 일, 석가탄신일인 십사 일 모두 주말이기 때문. 유월 육일 현충일은 월요일이어서 좋지만 칠월에는 연휴가 없습니다. 대신 팔월 십오일 광복절은 월요일입니다. 구월은 십사일 수요일부터 십육일 금요일까지 추석 연휴, 풍성한 한가위가 기대됩니다. 하지만 사 분기는 직장인에게 피곤한 시기입니다. 시월 삼일 개천절이 월요일이라 연휴지만 한글날은 일요일, 여기에 십일월은 공휴일이 없고 십이월은 성탄절이 일요일입니다. 붉은 원숭이해인 올해는 재주 많고 지혜로운 원숭이처럼 역동적인 한 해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연합뉴스티비 김종성입니다.